안녕하세요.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모던하고 깔끔한 스타일의 철콘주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많이 들어보셨을 강하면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아주 시원하게 탁 트인 조망이 일품인 입지를 가지고 있는 훌륭한 주택입니다. 주택 진출입로는 약간의 경사를 가지고 있는데요. 완만하게 이루어진 경사로 진출입에 큰 어려움은 없을 걸로 생각이 듭니다. 주차는 주택 앞부분과 지금 대문 안쪽, 그러니까 이 부분이죠. 이 부분에 두 대가 가능하고요. 마당은 잔디마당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조경은 신축 주택이다 보니 단촐한 조경이 되어 있고요. 구매 후에 여러분께서 화단이나 텃밭 자리를 만드시는 등 나름대로 가꾸시면 참 예쁜 조경이 될 것 같습니다. 조망이 정말 시원시원 뻥 뚫린, 아주 가슴까지 뻥 뚫리는 그런 조망을 가지고 있네요. 주택 외형은 반듯반듯 모던하고 깔끔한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벽 양쪽, 그러니까 좌측면과 우측면에 심심하지 않게 노출 콘크리트 형식을 띠고 있습니다. 철콘 주택들이 간혹 반듯반듯 잘생기긴 해도 특유의 깔끔함 때문에 자칫 밋밋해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주택은 양 측면 벽을 노출 콘크리트로 포인트를 줘서 밋밋하지 않고 모던한 느낌을 더했습니다. 이 부분이 창고 겸 보일러실로 사용하고 있는 공간이고요. 주택 난방은 LPG를 사용합니다. 방금 지나쳐 보셨듯이 LPG 연료통은 벌크통, 큰 통을 쓰고 있고요. 그래서 겨울에 가스 떨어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거실 앞쪽은 깔끔하게 대리석 석재 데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지금 말씀드리면서 주택을 한 바퀴 쭉 돌아보니까 높은 건물이나 옹벽 같은 것이 없어서 주택이 자리 잡은 터에 그늘지는 곳 없이 볕 잘 드는 아주 환한 장소입니다. 주택 현관 앞으로 낮은 목재 데크와 난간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것 때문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왠지 안정감이 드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제 실내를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앞쪽으로 깔끔한 중문과 수납장 설치되어 있고요. 중문을 열면 바로 눈앞에 갤러리 창이 보입니다. 주택 내부가 마치 작은 갤러리를 걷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들게 만드는 실내 분위기를 가지고 있고요. 이쪽이 거실입니다. 거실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우측면과 정면 쪽으로 넓게 크게 시원한 통창이 뚫려 있어서 조금 전 밖에서 보았던 막힘없고 시원한 조망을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거실 뒤쪽으로 깔끔하고 모던한 분위기의 기역자형 주방이 있고요. 들어왔던 통로를 따라 현관 뒤쪽으로 1층 공용욕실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이고요. 공용욕실과 계단실 사이에 널찍한 실내 창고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 창문 쪽으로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러 가지 물건이나 짐들이 꽤 많이 들어갈 수 있는 아주 널찍한 공간입니다. 계단 바로 앞 복도 끝에도 갤러리 창이 멋지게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가 1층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볕 잘 들게 넓게 통창 이중으로 잘 설치되어 있고요. 화장대와 연결된 붙박이장도 마련되어 있고 전용 욕실이 있습니다. 전용 욕실 앞에는 세면기가 아주 깔끔하게 자리하고 있고요. 이 부분을 파우더룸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용 욕실 물론 깔끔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제 2층으로 이동을 해서 한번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층 계단인데요. 무늬가 정말 멋스럽습니다. 위쪽 상판은 멀바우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집안 전체가 화이트 톤이다 보니까 정말 깔끔하고 구조 자체도 모던한 스타일이고 구석구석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작은 갤러리를 걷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 주택입니다. 이 부분이 2층 공용 욕실이고요. 2층에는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욕실 옆으로 옥상이 있습니다. 옥상으로 통할 수 있는 문이 있고요. 이 부분이 옥상입니다. 옥상엔 유리로 된 깔끔한 난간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것저것 조금 꾸며서 나만의 루프탑 라운지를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에 편안하게 앉아서 지는 석양을 바라보며 막힘없이 뻥 뚫린 조망을 앞에 두고 맥주나 차를 마신다면 어떤 기분이 들지 저도 참 궁금하네요. 주택 2층엔 방이 2개 있습니다. 여기가 2층 첫 번째 방이고요. 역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볕 잘 드는 널찍한 창문 이중으로 잘 설치되어 있고요. 창문을 열고 앞으로 나가면 방과 방으로 이어지는 멋진 발코니가 있습니다. 유리난간도 멋스럽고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 이제 세 번째 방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바로 옆이고요. 2층 두 번째 방입니다. 역시 발코니로 나갈 수 있는 넓고 깔끔한 창 이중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이 방에는 작게나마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 내외부가 정말 갤러리처럼 깔끔하고 모던한 그 자체인 주택인 것 같습니다. 문의 많이 주십시오.